필승!
필승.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엄필승입니다. 저희가 원래는 위탁셀러 위주로 좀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이제 창업에 관련된 얘기를 좀 풀어보고자 어, 특별한 손님을 좀 모셨습니다. 일단 자기소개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아라 대표 손유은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가 썸네일에서 좀 보여드렸다시피 작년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제가 청년 창업사관학교라는 프로그램에 이제 진행을 하면서 정부 지원 사업을 좀 진행을 했었는데, 셀러일 때는 이 지원 사업과 사실 거리가 되게 멀거든요.
음.
그냥 돈을 벌고자 이제 시작했던 일이었기 때문에 이런 좋은 제도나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언제 창업을 좀 시작을 했었어요? 처음 창업을?
어, 저는 이천이십 년 유월 정도에 창업을 시작을 했고요.
유월에. 음.
어, 그때는 개인 사업자로 창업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쯤에 법인 사업자로 전환한 케이스입니다.
음, 아직 이 년이 조금 안 됐네요. 창업 기간으로 보면.
네, 그때도 개인 사업자 등록을 구월쯤에 했기 때문에 이 년이 아직 안 됐죠.
음. 그냥 사업자만 법인으로 변경하신 거예요?
어, 네, 그 추가를 시켰어요.
음.
그때는 플랫폼 사업에 좀 치중이 되었기 때문에 그때는 정보통신업으로 했고요.
음.
음. 이제는 교육 서비스업을 추가시켜서 하고 있습니다.
음. 저도 사람을 많이 만나기 때문에 이리저리 얘기를 좀 들으면 다들 궁금하신 게 그거예요. 창업 일, 이 년 차에 뭐 직원을 막 세네 명 쓰고, 어, 대표님처럼 있어 보이는 사장님, 다들 이렇게 판단을 해요. 어, 저 사람은 돈이 많아서 창업을 하는갑다. 직장생활을 해서 모아서 그 모아놓은 돈으로 창업을 하는갑다. 돈이 많아서 창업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거든요. 그죠? 그때 초창기부터 뭔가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영상을 좀 찍게 된 거고, 예상 질문 좀 뽑아왔는데 전혀 다르게 질문을 좀 해볼게요.
네, <laughs> 그러네요. 지금, 지금 읽고 있는데 전혀 지금 다른 질문을.
<laughs> 원래 저희가 어, 되게 편하게 찍거든요. 초창기에 창업할 때 모아놓은 돈이 많으셨어요, 대표님은?
네. 어, 아니요. 주변에 창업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창업을 하고 나서 돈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 돈 걱정을 하고 나서 창업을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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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는 후자였어요.
음, 그렇죠.
미리 준비를 좀 한 케이스고, 그 창사에서 왜 대표님 처음 만났을 때 대표님, 아, 자기 이런 거 있는지 몰랐다면서 자기는 자기 돈 다 들여가지고 사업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지원 사업 받아서 사-, 창업할 생각을 하느냐면서 자기 바보였다고 말씀하셨던 게 기억에 남는데요.
음, 음, 음. 어, 어,
전자셨던 것 같아요.
어, 저는 맞아요.
일단 창업하고 그다음 들어가는 돈을 막 걱정하는?
이것도 정보의 싸움인데 아는 사람은 이게 되게 이 단계가 있더라고요. 내가 자금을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고 그 자금으로 어떻게 디벨롭을 할 건지를 미리 예상하고 진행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후회가 되죠. 사실 처음부터 좀 알았더라면 좀 쉽게 갈 수 있었던 부분이 있지 않을까.
음, 음.
어, 일반인들의 어떤 시선에서는 다 저와 같을 거예요.
음.
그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을 좀 해줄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에 대표님 딱 좋더라고요. 어, 아기 둘을 키우는 엄마인데 와, 직원을 이렇게나 둔 창업가인데 창업한 지 이 년밖에 안 됐어.
어. 네. <laughs> 네네.
그럼 사람들이 봤을 때 와, 이 사람 돈이 많거나 이 년 안에 돈을 엄청 벌었구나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죠? 어때요? 돈을 좀 벌었습니까?
돈이요? 벌었다고 해야 되나? 벌지 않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왜냐하면 벌었는 돈을 사업하는데 계속 쓰고 있기 때문에 뭐 저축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돈을 못 번 거고 성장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돈을 번 거고 그렇습니다.
음. 음, 진짜 이 창업을 좀 본격적으로 하게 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그 목적성이 있는 대답과 그리고 저의 상황적 대답이 있는데요.
음. 음.
저의 상황적 대답을 드리자면 저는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프리랜서로 일을 하다가 놀게 됐어요. 맨날 애들하고 씨름하고 일하고 이러다가 집에서 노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아, 내 시간을 이렇게 쓸 수 있구나. 그래서 그때 고민을 하기 시작했죠. 아, 내 시간을 마음껏 쓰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있을까?
음.
창업을 하게 되면 물론 힘들겠지만, 어, 내가 내 시간을 마음껏 쓸 수 있다라는 게 굉장한 메리트잖아요.
음.
지금 이거 보고 계시는 분들도 다 막 이 삶에 찌들려서 시간에 쫓겨서 <laughs> 내 시간을 좀 마음껏 쓰면서 먹고 사는 방법은 없을까라는 고민을 하자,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내 시간을 많이 가지기 위해서 창업을 했다고 하- 하셨는데 좀 많이 가지고 계신가요?
네. 어, 전혀 못 가지고 있, 있죠. <laughs> 내가 쉬고 싶을 때 쉬고 내가 출근하고 싶을 때 출근한다, 이 자유지.
음. 음. 활용의 자율성.
그렇죠, 그렇죠.
음.
직장 생활 할 때는 두 시간 쉬었는데 사업하니까 네 시간 쉬더라 이런 건 아니에요.
음, 음. 한참 육아도 같이 하시면서 병행을 하고 계신데 힘들진 않아요?
네네. 어, 힘들죠.
보통 이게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드세요?
육아는 그냥 그 자체가 힘든 거 아니겠어요? 어, 대표님 아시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사업, 아, 이제는 아는데 <laughs> 엄마로서 어떤 점이 제일 힘든지.
<laughs> 아, 진짜 어려운 질문이네요. 엄마가 되어 보니까 자식한테 미안하지 않은 엄마는 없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됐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사업하기 전에도 너무 미안했고 꼭 사업을 해서 더 어, 미안하다? 이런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가족 자체한테 약간 미안한 거는 출근 시간이 우리가 없잖아요.
음, 음,
아무 때나 하면 되잖아요. 물론 회사 출근 시간이 있지만 조절이 가능하니까. 대신 우리는 퇴근 시간이 없습니다.
음,
뭐 어디 뭐를 하고 싶다. 같이 뭐, 뭐 영화를 보고 싶다. 근데 그거를 내 일을 끝나기 전까지는, 끝내기 전까지는 같이 못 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미안한 점들이 계속해서 발생합니다.
음. 현재 직원이 몇 명 정도?
네 명 있고요.
음,
저 제외 네 명 있고요. 그리고 프리랜서로 같이 개발해 주시는 분들이 한 여섯 명 정도 해서 한 열 명 정도 있습니다.
와. 대표님이 지금 플랫폼 서비스를 하는데 이 플랫폼을 만드는데 시간이 되게 오- 오래 걸리고 돈도 많이 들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럼 그거는 처음에 어떻게 충당을 좀 하셨어요?
아, 저는 아까 앞에서 잠깐 얘기를 드렸지만 전 돈 걱정을 먼저 하고 창업을 한 케이스라 저는 시작은 거의 지원 사업으로 받았어요.
음,
창업을 한다고 덜컥 사업자부터 내시는 분들 있으세요.
음,
절대 그러지 마세요. 정부에서 하는 지원 사업이라는 게요, 문서를 기준으로 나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내가 아직 사업은 안 했는데 사업자 등록을 냈다? 그럼 예비창업 패키지는 들어오기 어려울 거예요. 이 예비창업 패키지라는 걸 처음 저는 시작을 해서 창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유월쯤에 요거를 협약을 맺어서 구월쯤에 사업자 등록을 냈어요. 저는 법학을 전공했는데 정보 플랫폼을 어떻게 만들겠습니까? 당연히 외주업체랑 함께 하게 되었죠. 그렇게 해서 플랫폼을 만들고 나서 그 비용은 예비창업 패키지로 충당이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걸 시장에 가지고 오기 위해서 교육 콘텐츠를 또 따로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이제 청년 창업 사관학교라는 또 대표님 하신 그 지원 사업에 들어가서 하게 되었습니다.
음. 사업 전 단계, 그리고 뭐 사업 후 단계, 뭐 중간 단계에 따라서 지원 사업이 다 어느 정도는 틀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은 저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동기들 중에서 좀 잘 아시는 분이 있잖아요.
네.
소지영 대표님을 좀 모셔가지고 많이 물어보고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전문가로 소개받으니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성 및 아동의 건강관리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 만들고 있는 디에이블 소지영 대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대표님 소개를 다시 한다고 하시는데 다시 한번 <laughs> 해보십시오.
저는 청소년 괴롭힘 문제 해결을 위한 솔루션을 개발하는 프리아라 대표 손유은입니다.
프리아라 대표님 처음에 예비 창업 패키지 하신 것처럼 예비 단계에는 이제 그런 사업들을 많이 하죠.
음,
근데 저는 예비 창업 패키지는 못했어요.
음.
부동산 임대업이 있어요.
아,
<laughs> 네. 네. 그래서 네.
어, 이거 중요한 포인트다.
아, 아, 아.
근데 부, 네, 맞아요.
이거 중요한 포인트다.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냐면 부동산 임대업은 전혀 안 돼요. 예, 아예 사업자 자체가 있으면 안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정부에서 하는 지원 사업에 대해서는 업종이나 업태에 대한 좀
네. <laughs>
제한.
제한된 업종이 있거든요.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이티나 이런 서비스 창업이라고 말하기 힘든 그런 부분도 아예 적용이 되지 않아서 저는 예비 창업 패키지를 못했고, 그래서 저는 이제 대표님들과 마찬가지로 청창사가 저희 첫 번째 사업, 또 이제 사전에 조사한 바로는 사업자가 또 그거는 있거나 아니면은 선정이 되면 협약하기 전까지는 사업자를 내야 되는 조건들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월 달, 작년 이월 달에 사업자를 냈고 삼월 달에 공고 내서 바로 이제 진행을 했죠.
음,
음,
그래서 다른 분들 예비 창업 패키지가 이제 사업을 준비했던 기간이라면 저희는 <laughs> 청창사를 통해서 이제 사업을 준비했던 기간을
음.
음,
좀 가졌죠.
서류를 접수하고 그다음에 발표가 나면 뭐 고, 그런 메커니즘을 한 번씩만 설명을 해주시면
네네. 음, 네네.
음.
도움이 좀 될 것 같은데요.
무조건 추천드리는 게, 제가 멘토링도 이렇게 몇 번 가보면 이 사이트를 모르세요.
음,
근데 이 사이트를 모르면 창업을 준비하기 어렵습니다.
음.
이 사이트는 바로 K-스타트업입니다.
뭡니까? 아.
K-스타트업에 들어가시면 모든 지원 사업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지역에서 하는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요, 뭐 구청이나 시청 이런 데 따로 뜨는 경우도 있는데요.
음.
그런 게 아니라면 이런 패키지 사업들은 거의 거기 나옵니다. 지금 지원할 게 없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타임을 노리시면서 이전에 지원했던 그 공고를 보시고 거기 있는 사업계획서 하나를 다운받으세요. 그거 보시고 내 아이템을 한번 구체화시키셔서 써보세요. 그리고 다음에 지원을 해보십시오. 그게 바로 첫 번째 걸음이고요.
음.
처음에 예비창업 패키지로 사업 좀 준비하시고 고도화하시면서 시장에 나가기 위해서 청년창업사관학교 들어오시면 굉장히 좋고요. 청년창업사관학교가 끝나면 이제 도약 패키지로 가시는데 청년창업사관학교는 초기 창업 패키지와 중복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그래서 사업마다 중복되는지 중복 안 되는지 내가 어떤 걸 지원할지 한번 확인하시고요. K-스타트업 가장 확인하기 좋은 요일은 금요일입니다.
음.
업데이트가 <laughs> 되기 때문에 매주 한 번씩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음. 일단 박수 한번 칠까요?
네. <laughs> 네.
그 K, K 스타트업 홍보 대사 같은 느낌이에요.
아, 그래요?
가-, 관련된 직원 같은 느낌이 좀 들었죠.
아, 네.
패키지 창업에 관련된 패키지 사업의 지원 공고를 뜨는 걸 보고, 어, 거기에 양식에 맞춰서 본인의 사업 계획서를 써서 제출을 하고, 서류가 통과되면 면접을 보고, 그 면접에서 통과되면 이제 지원 사업이 진행되는 약간 그런 패턴이잖아요, 지금. 그죠?
그쵸.
이 지원 사업에도 큰 줄기로는 뭐 이런 정부 지원 사업도 있고, 그리고 또 개발 사업도 있잖아요.
그쵸. 네.
알앤디 쪽. 지금 알앤디 개발 사업을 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저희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소지영 대표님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이거는 어디서 좀 확인을 해봐야 되나요?
일단 알앤디 지원 사업에 대해서 어디서 확인하는지 알아보기 전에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앞서 말한 예비 창업이나 뭐 청년 창업 사관학교, 초기 창업 패키지 같은 경우는 나의 아이디어만 가지고 이거를 만들겠다 혹은 뭐 앱을 만들겠다 하는 버전의 돈을 지원해주는 그런 어떻게 보면 서비스 창업 혹은 뭐 사업화 창업 계획이에요.
음, 음. 음, 음,
근데 알앤디 같은 경우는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앱을 뭐 어떻게 고도화시켜서 뭐 예를 들어서 요즘 유행하는 뭐 에이아이 예측 모델 알고리즘을 만들겠다라든지 좀 이런 측면으로.
음. 실질적으로 기술적으로 디벨롭이 될 때 이제 알앤디를 하는 경우가 되겠네요.
네, 그쵸. 네네. 네, 저희 같은 경우는 헬스케어 회사잖아요.
음.
사실 일 년 안에 <laughs> 다 서비스 다 못 만들어 내잖아요. 사실 <laughs> 현실적으로 되게, 되게 어렵다 보니까 도약까지 넘어가는 데에서는 도약은 또 이제 매출이나 이런 거를 또 많이 보다 보니까 살아남는 게 정말 어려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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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능하죠. 어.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중간 단계로 알앤디 사업을 많이 도전을 하거나 아니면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알앤디 사업 아니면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사업화 사업 같은 것들을 조금 확인을 하게 되는데 지자체의 사업화 사업들은 이제 규모가 많이 작아지죠. 그때부터는 이제 천만 원대, 뭐 이천만 원대로 이렇게 지원하는 금액들이 작아지고, 근데 반면에 알앤디 사업은 뭐 최소 오천만 원부터 뭐 최대는 막 일억 오천에서 한 이억까지는 좀 지원을 좀 해보는 것 같아요. 좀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사이트는 엔티아이에스라고 있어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그런 알앤디 지원 사업이 한꺼번에 이렇게 공고가 되는 사이트고요. 저 같은 경우는 하이브레인넷도 조금 봐요. 원래 이제 대학 교수님들이 이제 모이는 그런 커뮤니티 플랫폼인데 그 안에 연구과제 공고들이 올라오는데 엔티아이에스에서 놓치는 그런 좀 소규모 그런 알앤디 과제들이 그런 하이브레인넷에서도 올라오기도 하고.
음. 창업을 준비할 때 초창기부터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추천을 할 수 있는 한마디 정도만 각자 해주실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일은 매사에 되게 열심히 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너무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아, 이 일을 내가 하는 업무에 좀 열심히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좀 사업을 했어요.
음.
이렇게 말하면 되게 꼰대 같기는 한데 이제 요즘은 이제 워라밸도 되게 많이 중요하고 이제 모든 게 다 중요한 거는 알고 있는데 창업을 마음먹었으면 이 창업한 걸 되게 좋아하셔야 되거든요.
음.
여기 조금 몰입하는 것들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 이게 국내 시장이나 이런 것들도 다 보지만 이제 구글 같은 데서 서치를 해서 해외 시장도 보고, 또 이제 하다못해 구글 같은 데서는 이제 해외 시장을 분석해주는 자료들도 이제 공개가 많이 되어 있잖아요.
음.
어떤 지자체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열람하는 그런 사업들도 또 열람 <laughs> 사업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통해서 저희는 초기에 시장 조사를 그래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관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탐색해야 되는 자세들이 좀 필요하다. 네, 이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 창업을 하라 마라는 말을 못할 것 같은데 창업을 할 수 있냐 없냐라고 물으면 당연히 창업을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택의 문제인 것 같고요. 어, 그러면 아이템은 어디서 구해야 되냐라고 많이 물어요. 처음 시작할 때. 아이템은 본인이 겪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청소년기에 괴롭힘 문제를 굉장히 많이 겪었어요. 그래서 결국 고등학교도 그만뒀던 그런 전력이 있는데요. 이 문제가 제 인생에선 숙제였어요. 숙제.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일, 일도 괴롭힘 문제 해결을 위한 뭔가 교육을 계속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교육만으로는 조금 어렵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 문제를 좀 근본적으로 해결해보자 라는 생각 끝에 처음에 만들었던 게 팔찌였어요. 팔찌.
팔찌.
이게 저의 첫 번째 사업 계획서였어요. 물론 다 어, 아무도 받아주지 않았죠.
음.
그렇게 처음에 해결하고자 하는 노력이 이제는 플랫폼까지 왔고, 플랫폼 융합형 교육까지 왔고, 이제는 관리 서비스까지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겪고 있는 인생의 문제를 풀어간다는 의미에서 창업 아이템을 선정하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힘들어요.
그렇죠.
근데, 근데 저는 좀 살아보니까 <laughs> 인생은요, 어떻게 살아도 힘들어요.
쉽지 않아요. 네.
아, 힘듦이 베이스고 행복한 순간은 찰나의 순간입니다.
예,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떻게 살아도 힘들다면 조금이라도 내가 더 원하는 방향으로 힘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창업하시고 싶은 분들께 제가 썼던 사업 계획서를 또 엄필승 티비를 통해서 굉장히 이상한 사업 계획서일 수 있어요.
음.
저도 처음에 예비 창업 패키지 때 썼던 거라 그거를 조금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박수.
네. <laughs>
문제가 될 만한 여지의 내용들은 다 지우고 양식 정도만 어, 일단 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보시고 참고 사항으로 쓰실 분들은 많이 쓰시는데 절대 참고만 하시지 본인의 사업 계획서들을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결국은 사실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그냥 나와서 바쁘신데 이렇게 봉사를 해주신 거니까 홍보를 해드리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보답을 하려면. 그래서 이렇게 힘들게 힘들게 만든 각자의 플랫폼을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각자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플랫폼은 괴롭힘 문제 해결을 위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플랫폼이고요. 어, 인터넷상에 있는 정보들, 법률 정보들, 어, 전문가 정보들을 모아놨다고 보시면 돼요. 괴롭힘 문제를 진단을 해보고 스물한 가지 유형의 괴롭힘을, 어, 찾아볼 수 있고요. 그리고 괴롭힘 문제를 기록할 수 있는 유형을 좀 제공을 해드려서 정보를 남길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괴롭힘 문제 해결을 위해서 관련 전문 상담센터나 전문가를 연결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문가 쪽은, 어, 고도화 중이라서요.
어.
홈페이지가 약간 삐걱삐걱 되고 있을 수 있지만 조속한 시일 내에 이게 완성된다고 보시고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괴롭힘 문제 경험할 때 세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괴롭힘 문제에 대해서 거부의 의사표시를 하시는 거, 의사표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두 번째는 어, 기록하는 거, 그 일을 기록하는 거.
음.
나중에 문제 해결하려고 봐도 기록이 없어가지고 해결을 못해요.
음.
세 번째는 전문가 상담을 꼭 받으세요. 이게 꼭 유료일 필요는 없거든요. 국가가 운영하는 되게 많은 상담센터가 있어요. 그 센터에서 한 번쯤 상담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런 것들도 대표님 플랫폼에 오면 그래도 정리도 잘 돼 있고 관련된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다는 게 강점이잖아요.
아, 그쵸? 네, 맞습니다.
그죠? 자, 이제 소지영 대표님.
네, 저희도 미리 말씀드리면 이제 출시 예정입니다.
아, 출시 예정.
<laughs> 네, 곧 출시 예정이고요.
음.
네, 저희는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 질환 관리나 상담을 좀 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저희가 타겟하는 질환은 이제 난임이나 아니면 고위험 임신 같이 이제 내 생애 주기에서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선뜻 해결하기는 어려운 그런 질환들, 그리고 아동 같은 경우는 소아비만이나 성조숙증 같은 부분들을 일상생활에서 관리하는 서비스입니다.
음. 음.
저희도 지금은 기록을 기반으로 나의 일상생활을 교정하는 부분부터 시작을 하긴 하는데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가상환경 기반에서 자유롭게 상담사를 만날 수 있고 그리고 질의응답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로 확대하고자 하는 예정이 있습니다.
사회적인 좀 결핍 부분에 대해서 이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한 플랫폼이니까 그 문제를 진짜 풀고자 하고 답답하고 얘기할 데가 없는 사람들은 간절한 플랫폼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을 보다가 주변에 이런 문제를 가지고 계신다면 프리아라 그리고 디에이블을 어, 추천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긴 시간 동안 인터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끝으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짧게 한마디씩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 네, 많이 잘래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저희 회사는 디에이블인데요. 서비스명은 디플래닛입니다.
음.
디플래닛 많이 검색해 주세요.
네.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필승!
필승!